이해하시면 좋냐면요, 세례식은 결혼, 결혼식과 똑같은 겁니다. 결혼식 안 하면 부부 안 됩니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인 앞에서 결혼식을 하는 이유는 뭡니까? 이제 이분과 저는 한 몸, 한 부부를 이뤄서 한 부부로 삽니다라고 만인 앞에서 공포하는 예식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세례식은 주님과 연합되는 것인데 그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제 나는 이 세례식을 통해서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 신랑 삼고 한 몸 이루어서 연합했습니다 라는 것들을 이제 주를 위해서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마음들을 만인 앞에서 알리는 예식이 바로 세례식입니다. 이렇게 세례를 받으면 책임과 특권이 주어지게 되어지는데요. 특권은 이제부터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고 모든 강북 사랑의 교회 모든 회의 결정권을 함께 갖게 되어집니다. 모든 회의에 참석하셔서 여러분들이 의결권을 갖게 되어집니다. 반면에 책임도 주어지게 되어지는데요. 주일 성수할 책임이 있고요. 그렇죠? 온전히 헌금할 책임이 있고 교회의 질서에 순종하며 따를 순종의 책임이 주어지게 되어지는 겁니다. 결혼식 할 때 부부는, 신랑은 신랑으로서 또 신부는 신랑으로서 책임감을 갖지 않습니까? 신랑인 나는 이제 신부를 내 아내로 맞이해서 눈물 흘리지 않고 행복하게 잘 해줘야지, 그런 마음의 다짐을 갖잖아요. 신부는 어때요? 신랑을 내 인생의 주는 아니지만 하여간 주인으로 섬기고 잘 내조해야지, 그런 마음의 다짐을 갖는 것처럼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 세례식을 받으시면서 이제 내 인생의 주인 신랑 주님을 삼고 그 주님을 위해서 내 평생 살리라, 그런 고백과 다짐을 담아서 여러분 어, 세례식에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몇 가지 세례 문답을 할 텐데 오른손을 들고 네라고 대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른손 드시고요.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며 당연히 그의 진노를 받을 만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 말고는 구원 얻을 소망이 없음을 인정하십니까? 네. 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 되시는 줄을 믿으며 복음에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님뿐임을 믿고 그를 믿으며 그분만 의지하기로 다짐하십니까? 네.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청결함과 화평함을 이루도록 힘쓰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네. 이렇게 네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들은 이제 강북 사랑의 교회 세례교인이 될 자격이 주어졌는데요. 제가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딸 유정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딸 강유미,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딸 황미경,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아들 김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경민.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아들 고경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아들 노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주 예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예수님을 구세주로 고백한 하나님의 아들 김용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